NEWTYPE SPORTS.
호세 라미레즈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났고 농업에 종사하는 부모님의 밑에서 유복하게 자랐습니다. 수많은 복서들이 가난과 불우한 환경에 맞서 싸우며 자라왔지만 라미레즈는 매우 가정적인 환경에서 사랑받으며 행복하게 자랐다고 합니다. 라미레즈는 일곱 살 때부터 복싱을 시작합니다. 그는 말썽꾸러기도 아니었고 싸움을 즐겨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고 쉴 새 없이 움직이고 활동하는 어린이였다고 합니다. 라미레즈의 아버지는 그 에너지를 소모시키기 위해 복싱 체육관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선택은 옳았고 라미레즈는 복싱장에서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마추어 복서로 활동하며 열한 번의 전국대회 중 여섯 번을 연속으로 우승하며 아마추어 라이트급에서 오스카 델라 호야가 가지고 있던 기록을 깨버렸고 이천십일 년 세계선수권 대회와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 미국 대표로 출전하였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아마 통산 전적 팔십오 승 팔 패의 커리어를 끝으로 이천십이 년 십이월 프로 무대로 전향을 하게 됩니다. 라미레즈는 풍부한 아마 커리어를 바탕으로 프로 데뷔 후 이십일 연승을 거두게 되었고 더블유비씨 슈퍼 라이트급 타이틀 결정전을 가지게 됩니다. 상대는 이십일 승 십팔 케이오 일 패의 아미르 이맘. 아미르 이맘은 높은 케이오율을 자랑하는 하드펀처이고 현재 더블유비에이 웰터급 챔피언인 요르데니스 우가스를 상대로 승리한 적 있는 강력한 선수였습니다. 라미레즈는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왕성한 활동력을 보여주며 경기 중후반부터 링을 지배하며 판정승을 거두었고 더블유비씨 슈퍼 라이트급 타이틀을 차지하게 됩니다. 챔피언 벨트를 감은 호세 라미레즈는 세계 챔피언이 되었지만 무명에 가까운 선수였고 이름값 좀 있는 선수들을 사냥하기 시작합니다. 일 차 방어전에서 무패의 유망주 안토니오 오로즈코와 혈투 끝에 판정승을 거두었고 이 차 방어전에서 여우같이 영리한 복싱을 하는 호세 제페다를 상대로 경기 초반에는 고전하였지만 끈질긴 압박과 바디샷 공격으로 제페다의 다리를 묶어버리면서 경기 중후반부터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라미레즈는 제페다와 명승부 끝에 가까스로 이 대 영 판정승을 거두게 됩니다. 호세 제페다전 승리 이후 더블유비오 슈퍼라이트급 챔피언 모리스 후커와 더블유비씨 더블유비오 슈퍼라이트급 통합 타이틀전을 치르게 됩니다. 후커는 장신의 키와 이 미터 삼 센티미터의 긴 리치를 가진 챔피언이었고 테리 플라나간, 알렉스 사우세도, 미켈레스 피에르 등의 강자들을 꺾고 더블유비오 이 차 방어전을 성공적으로 치른 강력한 챔피언이었습니다. 후커는 긴 리치를 활용하며 아웃복싱을 하였고 라미레즈는 인파이팅을 하며 후커를 압박하였습니다.
일 라운드 후커는 백 스텝 중에 라미레즈에게 발을 밟히며 넘어졌는데 주심이 제대로 보지 못하며 다운으로 인정됩니다. 라미레즈는 경기 내내 후커를 압박하였고 육 라운드에 one two one 콤비네이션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후커를 그로기 상태로 만들며 링줄까지 몰아붙였고 무지막지한 연타 공격으로 그를 피니시해버립니다. 호세 라미레즈는 더블유비씨, 더블유비오 슈퍼 라이트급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라미레즈는 다음 경기에서 전 더블유비씨 챔피언 빅터 포스톨과 싸우게 됩니다. 경기 초반 빅터 포스톨의 잽과 거리 싸움에 고전하였지만 계속해서 레프트를 던지며 포스톨을 압박하였고 강인한 체력과 왕성한 활동력을 보여주며 끊임없이 펀치를 던지며 경기 중후반을 지배하였습니다. 호세 라미레즈는 만만치 않은 네임드인 빅터 포스톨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슈퍼 라이트급에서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세 라미레즈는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많은 펀치를 던지며 싸우는 볼륨 펀처이고 부지런히 끊임없이 움직이며 앵글을 만들어가면서 상대를 압박하는 기량이 뛰어난 선수입니다. 엄청난 체력과 정신력으로 경기 중후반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슈퍼 라이트급의 양대 산맥 조시 테일러와 호세 라미레즈는 체급 내 최강자의 자리를 두고 싸울 예정입니다. 파워, 스피드, 테크닉적인 부분은 조시 테일러가 우위에 있고 스태미너와 멘탈적인 부분은 호세 라미레즈가 우세해 보입니다. 레프트 활용도가 높은 호세 라미레즈에게 조시 테일러의 사우스포 스탠스는 변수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시 테일러는 레지스 프로그레이스전을 제외하면 모든 경기를 압도적인 클래스로 승리했고 호세 라미레즈는 호세 제페다, 빅터 포스톨전을 박빙으로 싸워 이겼습니다. 여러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조시 테일러가 우세해 보입니다. 하지만 라미레즈의 강력한 스태미너가 이변을 만들어낼지도 모르겠습니다. 슈퍼 라이트급 최고의 선수를 가리는 조시 테일러와 호세 라미레즈의 사 대 기구 통합 타이틀전은 오월 이십이일 미국 네바다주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